안녕하세요. 딸아이를 하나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저는 딸아이를 키우며 소소한 행복을 누리면서 살고 있었는데요. 작년에 한 통의 충격적인 전화를 받아 이런저런 감정에 눈물을 쏟아낸 일이 있었어요. 기구한 제 이야기를 이곳에 풀고 모든 감정을 털어버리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십 대 꽃다운 나이에 제가 만난 남편은 정말 착하고 좋은 사람이었어요. 자상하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죠. 벌레 한 마리의 생명조차 귀하게 여기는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남편과는 일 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이 사람이 내 인생의 동반자라는 확신이 들었고 결혼 진행도 물 흐르듯 진행되었어요. 남자친구의 선한 인상 그대로 부모님 얼굴도 선한 모습이었어요. 이마에 인상 쓰면 나오는 미간 주름 한 점 없는 분들이셨고 언제나 미소가 얼굴에 머무는 분들이셨습니다. 특히 남편이 시어머니를 많이 닮았었는데 시어머니 성격이 너무 좋으셨어요. 배려심은 물론이고 말 한마디를 하실 때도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법이 없으셨죠. 저는 그런 시어머니를 보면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말이 절로 떠올랐어요. 결혼 후 제가 마주한 시어머니는 결혼 전과 다름없이 무척 잘해주셨고 저는 좋은 시어머니를 만나 진정한 가족을 이룬 복받은 사람이라 생각했습니다. 저에겐 부모님이 안 계세요. 어릴 때 두 분 다 사고로 돌아가셔서 보육원에서 자랐습니다. 고등학교를 마치자마자 스스로 돈을 벌기 위해 기회가 되는 대로 열심히 일했어요. 마트 캐셔와 빵집 알바 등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저 스스로 자립해 나갔죠. 제가 스물다섯 살 무렵에 다니던 마트가 멀리 이전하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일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저는 다시 일을 구하려고 구직 사이트를 보게 되었죠. 가까운 곳 중에 마트나 빵집 아르바이트 직원을 구하는 게 없어서 허탈해하고 있었는데 카네이션 파는 알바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때가 오월이었어요. 어린이날과 스승의 날을 앞두고 단기 아르바이트를 구하고 있는 거였죠. 저는 일단 이거라도 하면서 일이 구해줄 때까지 기다려야겠다고 생각하고 그곳에 적힌 전화번호로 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꽃집 사장님의 상냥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사장님은 여자분이셨는데 제 나이와 판매 경험들을 몇 가지 물으시고는 시간과 장소를 알려주시며 꽃가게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찾아간 그곳은 꽃향기로 가득한 아주 예쁘고 작은 아담한 꽃가게였어요. 사장님과 가게 한편에 앉아 카네이션 꽃꽂이를 하는데 사장님과 이런저런 대화를 하게 되었어요. 나이, 사는 곳 등 이것저것 물으시다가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지도 물으셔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사장님은 제게 혼자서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으니 하늘에 계신 부모님도 분명 기특해 하실 거라고 좋은 말만 해주셨어요. 사장님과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 보니 한 남자가 꽃가게로 들어왔어요. 꽃가게에 들어오자마자 사장님을 안아주며 인사하는 그 사람은 바로 사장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얼굴에 구김살 하나 없이 밝은 미소를 가진 남자였는데 이 사람이 바로 제 남편이에요. 앞으로 제가 사랑하게 될 남자였죠. 저는 사장님과 함께 만든 카네이션들을 그 사람 차에 싣고 초등학교 앞에 가서 카네이션을 팔게 되었어요. 사장님처럼 성격이 참 밝고 심성이 착해 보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보다 세 살 많은 사람이었는데 자기를 편하게 오빠라고 부르라면서 저에게는 존댓말을 쓰는 예의 바른 사람이었어요. 꽃을 파는데도 얼마나 싹싹하게 잘 파는지 참 성실하게 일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조금 추웠던 봄 날씨에 떨고 있던 제게 가디건을 벗어주며 입고 있으라던 그 사람에게 자꾸만 눈길이 갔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쉽게 친해진 사람은 처음이었어요. 사람을 평소 경계하던 제 성격이 무색할 정도로 그 사람 앞에서는 경계심을 잊은 지 오래였죠. 지금도 생각해보면 사람 사이에 인연이라는 게 정말 있나 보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그날 팔던 꽃바구니가 두 개 남았었는데 어린 학생이 와서는 꽃바구니를 하나 사가지고 갔습니다. 이제 하나만 더 팔면 퇴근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사장님 아들이 말했습니다. 드디어 다 팔렸네요. 근데 아직 하나 더 남았는데요. 이건 제가 아까 미리 찜해둔 거예요. 이미 꽃값도 다 지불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부모님께 챙겨드리시려나 봐요. 그런 건 아니고 이거 받으세요. 지연 씨 부모님 갖다 드리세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부모님은 이미 오래전에 돌아가셨다는 말을 하려고 할 때 그 사람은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저에게 말했습니다. 지연 씨 부모님 돌아가신 거 저도 알아요. 그래도 지연 씨 낳아주신 분들이니까 지연 씨가 집에 가져가서 마음으로 부모님께 드리면 어떨까 싶어서요. 제가 감히 어버이날 지연 씨 마음을 가늠하지 못하겠지만 만약 저라면 조금 속상한 마음이 들 것 같아서요. 멋쩍게 그 말을 건네는 그 남자의 따뜻한 마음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그날 집으로 가서 많은 생각들이 들었어요. 그동안 사는 것에만 바빠서였을까? 왜 난 한 번도 우리 부모님 어버이날을 챙길 생각을 못했을까? 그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안 계시니까 나는 카네이션 살 일이 없다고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제가 너무 무심하게 살기에만 급급해 뒤를 돌아보지 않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날 제 손에 들린 꽃바구니를 집으로 가져와서 오래 묵혀두었던 부모님 사진을 꺼내서 그 앞에 놓아드렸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잊어왔던 그리움의 감정이 떠올라 눈물이 조금 흘렀던 것 같아요. 그 후로도 며칠 더 그 사람과 함께 학교 앞이나 아파트 앞에 좌판을 놓고 꽃을 팔았어요. 일하는 시간이 즐거운 건 처음이었어요. 그저 돈을 벌기 위해 일하러 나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 설레어하며 일을 하러 갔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스승의 날을 마지막으로 그 사람과는 헤어져서 이제 다시는 보지 못하겠구나 하는 마음 때문에 속으로 몰래 속상해하고 있었어요. 꽃이 빠르게 팔려나가는 게 싫을 정도였죠. 이 꽃이 다 팔리면 더 이상 이 남자를 만날 수가 없겠지 하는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도 모르고 손님들은 저와 사장님이 만든 꽃들을 예쁘다며 하나둘씩 사갖고 결국엔 모두 팔려버렸어요. 사장님 아들은 그런 제 마음도 모르고 지연씨, 그동안 수고 많았어요. 지연씨랑 일하는 동안 덕분에 하나도 안 심심하고 즐거웠네요. 오늘로 지연씨 알바도 끝이네요. 라며 마지막 인사말 같은 인사를 건넸습니다. 저는 억지로 웃어 보이며 저도 그동안 감사했어요. 라고 했죠. 잠깐의 어색한 정적이 흐르고 사장님 아들이 제게 말했어요. 지연씨, 꽃 좋아해요? 그럼요. 꽃 안 좋아하는 여자도 있나요? 그럼 저희 가게에서 일해보는 거 어때요? 알바가 아니라 직원으로요. 알고 보니 사장님이 분점을 낼 계획 중이었는데 그곳에서 일할 사람이 필요한 거였어요. 저는 분점이 자리 잡는 대로 그곳에서 사장님 아들과 함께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저희 둘의 사랑은 싹이 텄고 일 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때 제 나이 스물여섯 살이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제 인생에서 가장 빛나고 행복한 날들이 이때였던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모두 새롭고 즐겁고 행복했죠. 연애에서 결혼까지 모든 게 제가 꿈에 그리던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고아 출신이라는 걸 잊게 해주실 만큼 시부모님들은 제게 말 한마디도 그냥 하지 않으셨어요. 시부모님의 말 속에는 늘 배려심이 숨어 있었습니다. 우리 예쁜 며느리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습니다. 시부모님과 남편의 사랑 속에서 저는 아기를 갖게 되었어요. 시부모님은 저와 남편 못지않게 무척 기뻐해 주셨어요. 제 남편보다도 제가 먹고 싶은 것들을 더 잘 챙겨주셨죠.
임신하고 점점 배가 나오기 시작할 때 시어머니가 저를 데리고 옷가게를 가셔서 손수 임부복도 사주셨어요. 매장에서 제일 좋은 옷을 골라서 입어보라고 하셨고 거울 앞에 서 있는 저를 보면서 아이고, 우리 딸 예쁘다 라고 하시곤 했죠. 시어머니는 저를 평소에 딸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 딸이 저를 부르는 호칭이었죠. 시어머니는 제게 엄마라고 부르라고 하셨어요. 그렇게 지내다 보니 저는 시어머님과 정말 엄마와 딸 관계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사이좋게 지냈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안 계셔서 그런지 그 호칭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가게 점원들은 저희 고부 사이가 너무 다정해서 엄마와 딸인 줄 알았죠. 그럼 저희 시어머니는 우리 딸 너무 예쁘지 않아요? 라고 하시곤 했어요. 만삭에 가까워진 불룩한 배를 안고 시어머니와 함께 아기용품들을 사러 다닐 때도 시어머니는 제가 넘어지진 않을까 노심초사하며 제 팔을 항상 꼭 붙잡고 다니시곤 했어요. 그렇게 항상 저를 아껴주셨습니다. 제가 아기를 낳던 날 시어머니는 엄마라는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을 만큼 제 옆에서 저를 지켜주셨어요. 진통이 오기 시작할 때부터 옆에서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고 잘하고 있다고 힘내라며 응원도 해주셨고요. 옆에서 계속 우리 딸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하고 말씀해 주시는데 어느덧 제가 아기를 낳았더라고요. 아기를 안고 있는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우리 딸 많이 아팠지? 고생 많았다. 네가 고생한 덕분에 이렇게 예쁜 딸을 낳았네. 예쁜 손녀딸 낳아줘서 고맙다 라고 하셨어요. 산후조리원에 들어갔다 나온 후에는 시어머니가 계속 아기를 돌봐주셨어요. 산모가 밥을 잘 먹어야 빨리 회복된다며 매일 미역국에 고기 반찬을 올려주셨죠. 제가 쉴 수 있게 아기도 돌봐주셨고요. 한동안 시어머니가 꽃가게를 비우느라 남편과 시아버지께서 더 바쁘게 일하셨어요. 그렇게 가족들의 희생으로 저와 아기는 건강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아기를 낳아 기르는 기쁨 또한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들이었어요. 사람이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도 있는 거구나 하는 나날들이었죠. 한 달간 시어머니의 산후조리를 받고 저는 몸을 잘 회복할 수 있었고 시어머니는 한 달 만에 다시 출근을 하셨어요. 저는 아기를 돌보느라 더 이상 꽃가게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꽃가게의 일을 남편이 혼자서 도맡아서 하느라 일이 무척 바빴습니다. 두 사람이 해야 할 몫을 남편이 혼자 하고 있었지만 힘든 내색 없이 우리 가족의 미래를 위해 열심히 일해 주었죠.
참 성실하고 듬직한 남편이었어요. 시어머니는 꽃가게에 일을 하시다가도 바쁜 시간을 쪼개어 아이를 봐주러 오셨고 시아버지는 늘 뒤에서 많은 도움을 주시고 계셨어요. 제가 말하지 않아도 제게 필요해 보이는 물건들이 있으면 기억해 두었다가 사다 주시곤 했죠. 아기에게 치발기가 필요하겠구나 싶은 날이면 시부모님들이 방문하시면서 사오곤 하셨어요. 제가 필요한 것들은 대부분 시부모님들이 미리미리 챙겨주셨죠. 늘 감사한 마음으로 저도 시부모님께 잘해드렸어요. 생신 때 상 차리는 건 물론이고 용돈도 넉넉히 넣어서 드렸습니다. 워낙 저에게 잘해주셨던 분들이기에 하나도 아깝다는 생각이 든 적이 없었어요. 시부모님 앞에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라는 말이 매일 절로 나왔어요. 제 주변에 몇 없는 친구들은 제게 시집 참 잘 갔다며 그동안 부모님 안 계셔서 많이 외로웠을 텐데 부모님들보다 더 잘해주는 시부모님 만났다며 참 잘 됐다고 말하곤 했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덧 아이는 돌잔치를 할 만큼 컸어요. 돌잔치를 위해 뷔페를 예약하고 남편과 행사 준비하며 즐거운 날들을 보냈습니다. 우리 예쁜 딸을 위한 오색색동 한복을 입히고 저희 부부도 한복으로 된 멋진 돌잔치 의상을 빌려 입고 친척들의 축하를 받으며 돌잔치를 치렀습니다. 이날 제 딸은 실을 잡았고 가족들은 모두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보다 좋은 건 없다며 잘했다고 딸아이를 칭찬해 주었어요. 돌잔치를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던 날, 저는 시부모님의 차를 타고 집으로 가기로 했고 남편은 꽃가게에 필요한 물건을 주문해 놓은 게 오늘 배달 오기로 했다며 꽃가게로 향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 가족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말 아무도 예상 못했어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듯이 행복이 있으면 불행도 있는 걸까요? 시부모님과 집에 가서 쉬고 있던 그 시간, 돌아와야 할 남편의 귀가 시간에 점점 늦어지고 있었고 웬일인지 남편과 연락이 닿지 않아서 조금씩 걱정이 되어갈 즈음 청천벽력 같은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어요. 땡땡 병원이라는 말과 함께 사고, 김정수, 사망이라는 단어밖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시부모님과 함께 달려간 그곳엔 이미 싸늘하게 식어버린 제 남편이 누워 있었어요. 중앙로를 침범한 차량에 돌진해 남편의 차를 들이받았고 그 사고로 인해 머리에 큰 충격이 가해져 사망에 이르렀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부모님도 저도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다시 살려낼 수만 있다면 내 팔다리라도 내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을 허무하게 보냈습니다. 영안실에 누워있던 모습, 장례식장에서 보내주기 전 모습, 화장터에 들어가는 모습, 너무도 많은 눈물을 흘려야 했던 시간들. 그날 이후 저희 가족들은 남편의 죽음으로 인해 슬픔과 고통 속에서 살게 되었어요. 그 시간들을 보내면서 시어머니는 너무 큰 충격에 병이 들고 말았습니다. 유방암 진단을 받으신 시어머님은 큰 수술을 받으셔야 했고 암투병 기간 동안 제가 시어머니의 병수발을 들어야 했어요. 독한 항암제를 드셔서 늘 메스꺼운 증상에 구토하기 일쑤였고 머리도 다 빠져서 대머리가 되어버리셨어요. 미간에 주름 한 점 없던 시어머니 얼굴에는 점점 주름이 늘어갔습니다. 병마와 싸우는 동안 시어머니는 급속도로 늙어버리셨고 곱고 늘 미소 가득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그런 와중에 시어머님은 제게 늘상 미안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습니다. 너도 힘든데 나까지 아파서 미안하다. 내가 아파서 네가 고생이 많구나. 저는 시어머님을 보면서 시어머니마저 잘못되면 어쩌나 걱정되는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이 년 정도 지나자 다행히도 시어머니는 점점 목이 회복되어 가셨고 이제는 건강관리하며 정기검진만 잘 받으면 된다는 의사의 말을 듣게 되었어요. 의사의 희망적인 말에 이제 시어머님의 건강만 잘 챙겨드리면서 살면 되겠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병원을 다녀온 이후로 시어머니의 태도가 점점 달라지셨어요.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시어머니를 위해 밥상을 차렸습니다. 시어머니에게 가장 중요한 게 식단이라 생각했던 저는 암 환자들을 위한 레시피가 나온 요리책을 보며 반찬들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님은 한참을 밥상을 바라보시더니 너는 이걸 지금 나보고 먹으라고 차린 거냐? 너는 아직도 날 암 환자 취급하는구나. 사람이 먹고 싶은 걸 먹으면서 살아야지. 이딴 풀떼기만 잔뜩 차려놓고 넌 내가 맛없는 것만 먹고 살다가 죽었으면 좋겠니? 라고 하셨어요. 갑작스러운 시어머니의 호통에 저도 놀란 마음으로 시어머니를 진정시키려고 말했어요. 엄마, 갑자기 웬 반찬 타령이에요. 우리 엄마 원래 그런 분 아닌데 왜 그러시지? 오늘 컨디션 안 좋으세요? 네가 반찬을 이따위로 차려놓으니까 내가 컨디션이 좋을 리가 있겠니? 나는 이딴 거 이제 더 이상 못 먹겠으니까 너나 먹어라. 하고는 집을 나가버렸어요. 저는 밥상 앞에 앉아 시어머니의 갑작스러운 호통에 속상해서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 후로도 시어머니는 사사건건 제게 트집을 잡으며 저를 욕하셨어요. 거친 욕 한 번 한 적 없으시던 시어머니 입에서 쌍시옷 발음들이 흘러나올 때면 저는 상처를 받고 시부모님과 지내는 시간에 점점 견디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렇게 지내기를 일 년 넘는 시간들이 지나갔어요. 하루는 시어머니가 아기를 데리고 나가서 옷을 좀 사주겠다고 하셨습니다. 남편이 그렇게 가고 시어머니가 병으로 집에서만 지내느라 옷가게 가본 게 언제인지 까마득했어요. 아기 옷이 급히 필요할 때마다 집 앞에 있는 아동복 가게에서 간간히 사입히는 게 다였었죠. 정말 오랜만에 하는 외출이었어요. 이날은 시어머니 기분이 좋아 보여서 저도 덩달아 기분 좋게 따라 나섰어요. 그날따라 시어머니가 아기 옷을 아주 많이 사주셨습니다. 지금 입으면 맞지도 않을 큰 치수의 옷들까지 다 합해서 열두 벌 정도 샀던 것 같아요. 아기 옷을 열심히 골라주시는 시어머니를 보며 옛날에 제 옷 사입혀 주시던 것도 생각이 나서 저는 애교랍시고 시어머니께 아양을 떨었습니다. 엄마, 아기 옷만 사주지 말고 저도 좀 사주세요. 네? 그러자 순간 제 눈앞에 불꽃이 번쩍 튀었고 눈앞이 깜깜했어요. 어느새 시어머니께서 손바닥으로 제 뺨을 때리치셨던 거예요. 너는 이제 네 남편 죽은 건 벌써 다 잊었냐? 실실거리면서 내 앞에서 그만 좀 웃어. 그리고 그 엄마 소리 좀 이제 집어치워라. 내가 왜 네 엄마야? 내 아들은 이미 죽고 없는데. 고아라고 불쌍해서 며느리로 받아줬더니 내 아들 잡아먹는 염치 없는 것아. 양심 있으면 네가 내 앞에서 그렇게 웃을 수가 있어? 시어머니는 씩씩거리면서 저를 뒤로 하고 그 자리를 떠나셨고 저는 매장 직원들의 눈치를 한눈에 받으며 그 자리에 우두커니 서 있었어요. 어느새 차오르는 눈물이 발 앞으로 뚝 떨어져 내렸습니다. 시어머니가 그동안 왜 저에게 화를 내시나 했더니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줄은 꿈에도 몰랐었기에 저 또한 시어머니의 말에 엄청 충격을 받았어요. 화장실에서 한참을 아기를 안고 울다가 충혈된 눈을 한 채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시어머니는 어느새 집 현관 비밀번호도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아기를 안고 문 밖에 서 있었고 퇴근하는 시아버지가 저를 보시고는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셨어요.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는 안방에서 말다툼을 하시는지 고성이 오고 갔고 며칠 후 시아버지가 저에게 충격적인 말을 전하셨어요. 너희 시어머니가 아직 많이 힘든가 봐. 그래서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네가 이 집을 나가는 게 좋겠다. 정수가 운영하던 꽃가게 정리하는 대로 돈은 대어줄 테니까 그걸로 터잡고 살거라.
시아버지의 말에 저는 울고불고 매달렸지만 시어머니가 나와 제 머리채까지 잡는 바람에 결국 저는 그 집에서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부모에게 버려진 기분이 이와 같을까 가슴 저리게 아픈 마음을 안고 다시 세상을 홀로 살아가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시아버지가 쥐어준 돈으로 작은 집을 구했고 나머지는 전부 은행에 뒀어요. 그리고 저는 아이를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어린이집에 맡기고 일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제 세상에 내게 남겨진 가족은 내 딸뿐이라는 마음으로 몸이 부서져라 일했어요. 내가 능력을 키우고 돈을 벌어야 우리 딸이 나처럼 외롭게 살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한 해 두 해 지나갔어요. 시부모님이 나를 쫓아내던 날의 원망은 어느새 가슴속에 묻어버렸고 저는 오직 딸아이만 바라본 채 하루하루를 살아냈습니다. 그렇게 지내면서도 시어머니, 시아버지 생신 때마다 찾아갔지만 언제나 문전박대를 당하고 돌아오곤 했어요. 그럼에도 자꾸 찾아오는 제게 시어머니는 소금을 한 바가지 부으시며 정말 징글징글하다. 한 번만 더 찾아오면 이사가 버릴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라고 하셔서 더는 대놓고 찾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부모님이 산책 나가시는 시간에 맞춰서 가끔씩 몰래 찾아가 먼 발치에서 시부모님의 얼굴만 확인하고 돌아오곤 했어요. 아무리 저를 내치셨어도 저한테는 부모님과 다름없는 분들이었기에 늘 건강이 걱정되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멀리서 지켜보던 제 모습을 들키고 말았습니다. 다섯 살 딸아이의 손을 잡고 서있던 저를 발견하신 시어머니가 역정을 내면서 저에게 달려오셨어요. 저는 딸아이에게 할머니라고 인사시켰는데 시어머니는 제 딸아이를 본체만치 하시고는 역정을 내시기에 바빴습니다. 내가 찾아오지 말랬는데 왜 자꾸 찾아와? 너는 어른들 말이 우습니? 이러니까 내가 너를 미워하는 거야. 한번 말하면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내가 너 때문에 정말로 이사를 가버리던지 해야지. 정말 안 되겠네. 라고 하시고는 집으로 들어가셨어요. 한 번쯤 손녀딸 얼굴이 보고 싶을 만도 한데 저렇게 역정을 내시는 것보다 제 딸아이를 본 척도 안 하시던 모습에 서러워 그저 눈물만 흘러나왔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부터는 시부모님의 모습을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어요. 저 때문에 정말 이사를 가버리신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삼 년의 시간이 흘렀고 제 딸아이는 어느새 여덟 살이 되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충격적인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지연 씨 되시죠? 여기 땡땡 공증사무소인데요. 최순영 씨 상속 문제로 전화드렸습니다. 최순영이라는 말에 저는 급한 마음으로 공증사무소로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시아버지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어느새 많이 늙어버리신 시아버지는 제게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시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말을 전해주셨어요. 시아버지는 저에게 너희 시어머니 너무 원망하지 말거라. 누구보다 널 아끼고 사랑하셨다. 너에게 거짓으로 모진 말을 할 때마다 눈물로 밤을 지새우고 너를 걱정했단다. 젊은 네가 우리만 모시고 살다가 새 인생 시작하지 못할까봐 일부러 더 못되게 굴었어. 그동안 마음에 상처받았다면 내가 대신 사과하마. 하지만 전부 진심이 아니었으니 마음에 담아두지 말거라. 그리고 너희 시어머니 유언대로 모든 유산은 손녀딸 앞으로 남기기로 했다. 라고 하셨습니다. 시아버지의 말을 듣는 저는 눈물 콧물이 범벅이 된 채 계속 울기만 했어요. 시아버지께 지금이라도 아버님 모시면서 살고 싶다고 했지만 시아버지는 너희 엄마가 그렇게 마음 아파하면서 너를 떼어냈는데 어찌 내가 이제 와서 너랑 같이 살겠니? 그리고 이제 나는 혼자가 편하구나. 그러니 너도 과거는 훌훌 털어버리고 새 인생 살거라. 라고 하셨어요. 아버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그 후로 저는 시아버지 반찬을 이것저것 챙겨서 딸아이 손을 잡고 놀러가곤 합니다. 시아버지도 몇 번 거절하시다가 이젠 포기했는지 그냥 받아주시네요. 딸아이도 할아버지가 생겨서 너무 좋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도 저희 시어머니가 너무 보고 싶습니다. 저에게 모질게 대했던 모습보다는 저에게 잘해주셨던 기억만 떠올라요. 엄마보다 더 엄마 같던 우리 시어머니, 참 꽃 같은 분이었는데 너무나 빨리 하늘로 가셨네요. 아마 하늘에서 제 남편 챙겨주러 빨리 가셨나 보다 싶어요. 부디 그곳에선 두 분 모두 평안하시길 바라며 이 글을 마칩니다. 제 이야기 읽어주시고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